노화는 아름다운 과정이며 잘 살아온 인생을 증명하는 하나의 증거입니다. 노화는 성장, 성찰, 그리고 새롭게 발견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가져다 주지만 동시에 몇 가지 도전도 함께 찾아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예전만큼 회복력이 뛰어나지 않을 수 있으며 이는 70대나 80대에 접어들면 걷기 같은 활동이 더 힘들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걷는 양을 줄이면서도 활발히 활동하는 것은 균형을 맞추는 일이 될 수 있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유지하면서도 재미있고 유익한 활동들이 많이 있습니다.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고도 열정을 계속 추구할 수 있는 삶을 원하시나요? 바로 오늘 그 주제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걷기에 대한 9가지 대안을 소개하며 여러분의 건강과 웰빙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한 75세 남성은 걷기의 대안을 찾으면서 어떻게 활동적으로 지낼 수 있었는지에 대해 자신의 경험을 공유했습니다. 그는 수년간 걷기를 해오던 중 무릎에 불편함을 느끼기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수영과 태극권 같은 활동을 자신의 일상에 통합함으로써 고통 없이 힘과 유연성을 유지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건강상의 이유로 걷기를 줄이려 하시든 아니면 단순히 새로운 활동 방법을 찾고 계시든 여러분은 올바른 곳에 오셨습니다. 첫 번째, 균형 잡힌 식단을 실천하는 것이 있습니다. 70에서 80대 노년층에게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은 건강, 에너지 수준, 그리고 전반적인 웰빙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열량은 덜 필요로 하지만 근육 건강, 골밀도, 인지 기능을 지원하기 위해 더 많은 영양소를 요구합니다. 따라서 영양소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노년층은 더 많은 과일과 채소, 통곡물, 저지방 단백질, 건강한 지방을 섭취하는 것을 목표로 해야 합니다. 한 70세 할머니는 식사에 다채로운 채소를 더하기 시작하면서 더 활력이 넘친다고 느꼈다고 합니다. 그녀는 시금치, 당근, 베리류 같은 음식을 활용한 새로운 요리법을 발견하는 것을 즐긴다며 이러한 음식들이 필수 비타민과 항산화 물질을 제공해준다고 말했습니다. 반면 노년층은 가공식품, 첨가된 설탕, 과도한 소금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또 다른 78세 남성은 단 음식을 줄인 덕분에 체중을 관리하고 기분도 더 좋아졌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이제 더 생기있고 활력이 넘치는 기분을 느낀다고 말했습니다. 다양한 음식을 식단에 추가하면서도 이러한 식사를 즐겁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을 우선시하면 삶의 질을 높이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며 황금기를 최대한 즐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수영이 있습니다. 수영은 관절에 부담이 적고 부드러운 운동으로 노년층에게 이상적인 선택입니다. 한 82세 여성은 수영이 자신이 건강을 유지하는 가장 좋아하는 방법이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물속에 있을 때 몸이 가볍고 활력이 넘치는 느낌이 들어 어떤 통증도 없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수영은 그녀가 활발히 활동하도록 도와줄 뿐만 아니라 일상적인 스트레스로부터 벗어나는 즐거운 시간으로 자리 잡았다고 합니다. 전문가들도 수영이 심혈관 건강 증진, 근력 강화, 유연성 증가 등 수많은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한다고 동의합니다. 그들은 물의 저항이 부상 위험 없이 훌륭한 운동 효과를 제공한다고 설명합니다. 또한 물의 진정 효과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이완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주며 이는 노년기에 특히 유익할 수 있습니다. 수영은 몸의 부담을 최소화하면서도 건강하고 활발하게 지낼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세 번째, 정원 가꾸기가 있습니다. 정원 가꾸기는 신체 운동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만족감도 가져다주는 멋진 활동입니다. 80대 초반의 할아버지는 정원을 돌보는 일이 손과 등을 계속 움직이게 하여 자신을 활동적으로 만들어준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꽃이 피고 채소가 자라는 모습을 볼 때 얼마나 기쁜지 표현하며 자신이 만들어낸 아름다움에 자부심을 느낀다고 전했습니다. 정원 가꾸기는 힘, 협응력 그리고 유연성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땅을 파고 식물을 심고 잡초를 제거하는 등 다양한 신체 활동은 여러 근육을 사용하게 하며 나이가 들어도 움직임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정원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은 자연과 더 깊이 연결되는 느낌을 줄 수 있으며 이는 매우 평온하고 만족스러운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정원 가꾸기는 성취감을 키워줍니다. 신선한 농작물을 수확하거나 식물이 잘 자라는 모습을 볼 때마다 깊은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땅과의 연결은 신체 건강에 기여할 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웰빙도 촉진하여 정원 가꾸기가 노년기의 완벽한 선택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정원 가꾸기는 몸과 마음을 돌보면서 야외를 즐길 수 있는 보람 있는 방법입니다. 네 번째로 의자 운동이 있습니다. 의자 운동은 오랫동안 서 있는 것이 어려운 사람들에게 완벽한 운동으로 안전하게 활동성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합니다. 전문가들은 의자 운동이 유연성, 근력, 혈액순환을 크게 개선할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이 운동은 모든 체력 수준을 수용하도록 설계되어 노년층에게도 접근성이 높습니다. 74세인 저희 외할머니는 의자 요가가 그녀의 일상에 변화를 가져왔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녀는 의자 요가를 통해 넘어질 걱정 없이 몸을 스트레칭하고 강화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안정감 덕분에 동작에 집중하고 운동의 혜택을 즐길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할머니는 팔 들기나 앉은 자세에서 다리 들기 같은 간단한 동작조차도 몸을 더 강하고 유연하게 느끼게 해준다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이러한 운동이 관절의 뻣뻣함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어 일상 활동이 훨씬 쉬워졌다고 말했습니다. 의자 운동은 노년층이 활발하고 몰입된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귀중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운동은 안전하고 지지적인 환경에서 신체 건강과 전반적인 웰빙을 동시에 향상시켜줍니다. 다섯 번째로 마음챙김 명상입니다. 마음챙김 명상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정신을 맑게 하는 데 탁월한 방법입니다. 마음챙김은 감정적 웰빙과 인지 기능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어 나이가 들수록 특히 유익합니다. 현재 순간에 집중함으로써 마음챙김은 우리 자신과 주변 세상과 더 깊이 연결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많은 노년층은 하루 몇 분만 명상을 해도 불안을 줄이고 전반적인 평화로움을 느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85세의 한 남성은 몇 년 전 마음챙김 명상을 시작했으며 그것이 자신의 삶을 정말로 바꿔놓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는 더 차분하고 집중력이 높아졌으며 매일의 작은 순간들을 더 잘 감사히 여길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마음챙김 명상의 가장 좋은 점은 어디서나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집에서 조용히 앉아있든 자연 속에서 한순간을 즐기든 이 간단한 기술은 삶의 바쁜 와중에도 평온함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일상에 마음챙김을 추가하면 정신 건강이 개선되고 나이가 들수록 삶을 더 깊이 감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로 가벼운 근력 운동입니다. 가벼운 근력 운동이 나이가 들수록 근육 강화와 골밀도 유지에 얼마나 큰 도움이 될 수 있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한 77세 노인은 매일 아침 걷기를 하곤 했지만 75세를 넘어서면서 규칙적으로 걷는 것이 어려워졌다고 자주 이야기합니다. 그는 가벼운 아령을 사용하기 시작했고 일주일에 몇 번만 해도 큰 변화를 느낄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그는 더 강하고 활력이 넘치는 기분을 느끼며 일상 활동에도 큰 도움이 되었다고 전합니다. 전문가들은 특히 노년층에게 가벼운 무게로 시작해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힘을 키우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 접근법은 부상의 위험을 줄이는 동시에 상당한 혜택을 제공합니다. 정기적인 가벼운 근력 운동은 근육을 탄탄하게 하고 균형을 개선하며 뼈 건강을 지원하여 어떤 운동 루틴에도 훌륭히 추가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짧은 세션만으로도 힘과 지구력에서 눈에 띄는 향상을 경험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게다가 가벼운 근력 운동은 개인의 필요와 능력에 맞게 쉽게 조정할 수 있어 활발히 활동하며 독립성을 유지하려는 노년층에게 유연한 선택이 됩니다. 일곱 번째로 태극권이 있습니다. 태극권을 해보신 적 있나요? 천천히 통제된 동작에 초점을 맞춘 부드러운 무술인 태극권은 노년층에게 특히 중요한 낙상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태극권의 느린 동작은 협응력과 근력을 향상시키는 동시에 이완을 촉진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많은 노년층은 신체적, 정신적 운동이 결합된 태극권이 하루를 더 안정적이고 집중된 상태로 만들어준다고 말합니다. 한 지역 사회의 76세 남성은 태극권 수업에 참여하면서 자신의 삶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자주 이야기합니다. 그는 이제 발걸음이 훨씬 더 안정감 있게 느껴지고 태극권을 움직이는 명상으로 묘사하며 균형과 평화를 모두 찾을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태극권은 체력 수준에 상관없이 누구나 할 수 있으며 실내외 어디서든 연습할 수 있어 그 매력을 더합니다. 태극권을 규칙적인 일상에 포함하면 노년층은 전반적인 웰빙을 향상시키고 움직임에 대한 자신감을 높이며 그로 인한 평온함을 즐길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태극권은 나이가 들어도 활발히 활동하며 삶의 조화를 유지할 수 있는 훌륭한 방법입니다. 여덟 번째로 요가가 있습니다. 요가는 신체 활동과 이완 기술을 결합하여 노년층에게 적합한 운동입니다. 요가는 유연성 향상, 근력 강화, 이동성 증진 등 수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 많은 연구에 따르면 요가는 정신을 맑게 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이는 나이가 들수록 더욱 중요합니다. 한 동네의 70세 여성은 요가를 시작하면서 자신의 삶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자주 이야기합니다. 처음에는 허리 통증을 완화하고 싶어서 시작했지만 요가가 기대 이상의 것을 제공한다는 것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이제 그녀는 더 강해지고 마음이 평온해졌으며 규칙적인 요가 연습이 가져다주는 많은 혜택을 누리고 있다고 말합니다. 요가 수업은 종종 지역 커뮤니티 센터나 온라인에서 제공되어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동작과 호흡에 집중하는 요가는 몸과 마음을 연결하며 스스로를 돌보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아홉 번째로 충분한 수면입니다. 충분한 수면은 70대에서 80대에 이르는 노년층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이는 전반적인 건강과 웰빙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질 좋은 수면은 인지 기능, 기분 안정, 신체 건강을 지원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수면 패턴의 변화가 있을 수 있어 휴식을 우선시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70대 후반에 접어든 할머니는 수면 루틴에 집중한 후 에너지 수준과 기분에 상당한 개선을 느꼈다고 공유했습니다. 규칙적인 취침 시간과 차분한 환경을 만드는 것이 큰 변화를 가져왔다고 전했습니다. 전문가들은 회복적인 수면을 충분히 취하는 것이 노년층이 더 경계심을 느끼고 기억력을 개선하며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수면을 우선시함으로써 노년층은 나이가 들어가면서 겪는 어려움을 더 잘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 9가지 활동을 일상에 포함시키는 것이 매우 유익하지만 나이가 들어도 걷는 것은 계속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예전만큼 많이 걷지 않아도 괜찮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걷기는 심장 건강, 균형, 그리고 전반적인 이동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발목이나 무릎에 무리가 가기 시작하면 그때는 조금 쉬는 것이 좋습니다. 수영이나 태극권 같은 다른 활동을 포함시키는 것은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활발히 활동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대체 활동은 강도와 유연성을 유지하면서 삶을 즐기고 참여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활동들을 일상에 추가할 계획이신가요? 채널을 구독하고 이에 대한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